기적의 사나이 이정후, 그가 또 한 번 역사를 썼습니다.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역전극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삼 연속 홈런이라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위업을 달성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전 세계 야구 팬들은 그의 이름 세 글자를 외치며 열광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전율의 순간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어젯밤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는 평소와 다름없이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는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세 발의 대포로 인해 마치 활화산처럼 폭발했습니다. 상대팀의 끈질긴 추격에 시달리며 경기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자이언츠는 팔 회 초까지 오 점 차로 뒤지고 있었고 패색은 짙었습니다. 관중들은 이미 포기를 준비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달랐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지쳐 보이는 기색 대신 활활 타오르는 불꽃이 담겨 있었습니다. 경기의 흐름을 바꾼 첫 번째 홈런은 팔 회 말에 터져 나왔습니다. 이사 주자 없는 상황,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 선수는 마치 자신의 운명을 알고 있다는 듯 침착하게 투수를 응시했습니다. 초구, 몸쪽으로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에 속지 않았습니다. 이 구, 바깥쪽 높은 코스에 들어오는 직구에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돌렸습니다. 딱 하는 굉음과 함께 타구는 총알처럼 날아가 좌측 담장을 훌쩍 넘겼습니다. 솔로 홈런이었습니다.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오 점 차, 희망을 이야기하기엔 이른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 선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신이 내린 시나리오처럼 경기는 구 회 초까지 상대팀에게 추가 실점을 허용하며 자이언츠의 패배는 기정사실화되는 듯했습니다. 구 회 말, 마지막 공격. 이 아웃, 만루. 스코어는 오 대 십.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팬들은 한숨을 내쉬었고 중계진은 이미 패배를 기정사실화하며 마지막 코멘트를 준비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이정후 선수가 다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미묘한 미소마저 감돌았습니다. 상대팀 투수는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구 회에만 삼 점을 내주며 간신히 버티고 있었지만 만루 상황에서 이정후를 만나자 그의 눈동자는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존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실투였습니다. 쨍 하는 소리와 함께 타구는 이번에는 우측 담장을 향해 쏜살같이 날아갔습니다. 타구가 하늘로 솟아오르는 순간 모든 관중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만루 홈런. 동점입니다. 중계진의 절규와 함께 오라클 파크는 폭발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동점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오 대 십으로 뒤지던 경기가 순식간에 십 대 십이 된 것입니다. 현지 중계진은 말도 안 돼. 이건 기적이야. 를 외치며 망연자실했습니다. 동점 홈런이 터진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얼굴에는 어떤 흥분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담담하게 베이스를 돌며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그 침착함 속에는 다음 타석에서 기필코 끝내기를 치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장전 십 회 말 자이언츠의 선두타자로 이정후 선수가 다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전 두 타석에서 이미 홈런을 기록한 그였기에 상대팀 투수와 수비진은 극도로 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경기장은 쥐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모든 시선은 오직 이정후 선수에게만 향했습니다. 투수가 던진 초구, 바깥쪽으로 빠지는 볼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구, 스트라이크존 바깥쪽으로 살짝 걸치는 커브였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우드득, 둔탁한 소리와 함께 타구는 이번에는 좌중간을 가르는 엄청난 속도로 날아갔습니다. 외야수가 전력 질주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타구는 그대로 담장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홈런입니다. 끝내기 홈런. 삼 연속 홈런. 이정후가 해냈습니다. 자이언츠가 승리합니다. 이정후 선수의 삼 연속 홈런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기록입니다. 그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구단 역사상 십 회 이후 끝내기 삼 연속 홈런을 친 최초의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만루 홈런과 끝내기 홈런을 한 경기에서 모두 기록한 것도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희귀한 기록입니다.
그의 방망이는 이날 총 네 개의 안타를 만들어냈고 그중 세 개가 홈런이었습니다. 총 팔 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모든 득점을 책임지는 경이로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의 이날 오피에스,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은 삼 점 영영영을 넘어섰습니다. 타율 또한 삼백오십을 넘어서며 타격 선두 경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단순히 홈런 타자가 아니라 정교한 타격 기술과 뛰어난 선구안까지 겸비한 완성형 타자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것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솔직히 저도 놀랐습니다. 경기가 힘들게 흘러갔지만 동료들을 믿고 끝까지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홈런이 터졌을 때 저보다 더 기뻐해준 팬들과 동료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라며 겸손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겸손함은 그의 위대한 활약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이제 한국을 넘어 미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현재 미국 주요 스포츠 미디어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으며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은 이제 그를 상징하는 고유명사가 되었고 그의 유니폼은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이정후 선수를 차세대 메이저리그 슈퍼스타로 꼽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의 뛰어난 운동 능력과 타고난 야구 센스, 그리고 강한 정신력은 그를 막을 수 없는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타격, 수비, 주루 모두에서 메이저리그 정상급 기량을 선보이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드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 메이저리거들이 빅리그에 도전하고 있지만 이정후 선수만큼 압도적인 임팩트를 보여주는 선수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는 한국 야구의 희망이자 자랑이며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번 삼 연속 홈런은 그의 메이저리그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잘하는 신인 선수가 아니라 경기를 지배하는 슈퍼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한 발 한 발의 홈런은 팬들에게 전율을 선사하고 상대팀에게는 공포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이정후 선수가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의 활약에 힘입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향한 희망의 불씨를 더욱 지펴 올렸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야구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입니다. 그의 빛나는 미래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도 놓치지 마세요. 이정후 선수의 활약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을 응원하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소식과 뜨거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